그러면 작가가 된다는 거는 여러분은 왜 작가가 되고 싶으신가? 여기 아까 1인 기업가의 브랜딩을 위한 책 쓰기라고 제가 강의 공지를 했었는데, 이제 그렇게 브랜딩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도 있겠지만 또 그냥 저는 막연하게 책을 쓰고 싶어서 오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쵸? 저도 제 남편도 그렇고 뭐 이제 많은 분들이 죽기 전에 책 한 권 써야 되겠다, 나는 자서전을 쓰고 싶다, 나는 이제 이렇게 에세이 멋진 그냥 사람들의 마음을 잔잔하게 울리는 에세이를 쓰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내가 왜 책을 쓰고 싶은지 그 목적을 명확히 하셔야 되세요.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책을 쓴다고 해서 삶이 확 바뀌지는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빚지고서는 그 위기를 탈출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기 때문에 삶이 바뀌어진 경우고요. 어떤 이제 책 쓰는 코치님은, 책쓰기 코치님은 책을 쓰면 무조건 삶이 바뀐다, 큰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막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강의를 하시는데, 사실 그 책을 쓴다고 해서 다 성공을 하게 되면은 뭐 그건 누구나 다 쓰겠죠. 근데 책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밑바탕에 여러분들이 준비가 다 되어 있어야 돼요. SNS도 다 되어 있어야 하고, SNS로 홍보를 하기 위한 거, 그리고 자신의 콘텐츠가 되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자신의 프로그램이 딱 준비가 되어 있어야 책을 쓰고선 바로 1인 기업가로 브랜딩을 하고 수익 창출을 하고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노력하느냐, 어떤 방향으로 포지셔닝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그런 브랜딩과 수익이 달라집니다. 책을 쓰면은 퍼스널 브랜딩이 되는 거는 이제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전문가로 인정을 받아요. 그래서 어디 가서 강의를 할 때도 높은 강의료를 받으실 수 있고요. 뭐 정부 지원금 사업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 대표자의 역량 이런 거를 보거든요. 그래서 그 분야에서 대표자가 책을 쓰고 전문가네 그러면 조금 점수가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정부 지원금을 받을 때도 좀 유리해지고요. 또 이렇게 이제 내가 고액 상품, 1인 기업가로서 컨설팅을 하고 고액 상품을 팔 때도 굉장히 그 성향률이 높아집니다. 책을 읽고 독자가 전화를 할 때는 이미 나의 팬이 된 상태에서 전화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나의 멘토로 삼고 싶다, 이 사람한테 교육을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연락을 오는 거기 때문에 고액 상품도 쉽게 팔립니다.
그래서 책을 출간하는 목적을 명확하게 하시고 사업가, 큰 사업을 하시든 작은 스몰 비즈니스를 하시든 이제 홍보를 하는데 이 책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책 10권을 목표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조금 이름 있고 돈 좀 벌고 유명하고 TV에도 나오고 잘 나가는 사업자, 잘 나가는 방송인들은 책이 꼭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 권이 아니에요. 한 권이 아니고 꽤 여러 권 있습니다. 그래서 책 10권은 있으면 그 분야에서 아주 굳건히 자리를 잡고 이제 돈 버는 거에는 걱정이 없이 사는 것 같아요. 제가 지켜본 바로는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왕에 1인 기업가로 나섰고 또 사업을 하고 계시고 책을 쓰기로 마음을 먹었다 하시면 책 10권을 써야 되겠다. 1년에 한 권씩 10년 동안 쓰시면은 앞으로 50세, 60대, 70세 이때까지 탄탄대로로 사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책을 쓰면은 사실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책을 많이 안 읽어요. 책이 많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베스트셀러 되기도 어렵고 뭐 그렇게 많이 팔리지도 않아요. 2017년 그 베스트셀러였던 언어의 온도 이기주 작가는 이제 출판사에서 많이 거절도 당했고, 그리고 이 책이 나왔을 때 작가가 마케팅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캐리어에 책을 싣고 다니면서 그 지방의 서점까지 다니면서 홍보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내가 홍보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놔야 됩니다. 그거는 뒤에 부분에서도 계속 나와요. 요즘에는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시대고요. 그리고 SNS를 통한 홍보와 브랜딩이 굉장히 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책을 쉽게 내기도 하고 또 쉽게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합니다. 팬을 만들어 놓고 출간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여러분들도 책을 써야 된다 마음을 먹으셨으면 우선 나의 팬을 만드는 작업부터 같이, 아니면 먼저 해놓고 하시든지 아니면 그걸 작업을 동시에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책이 나왔을 때 효과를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